먼저 앉을 때 편안한 자세로 앉아야 되는데 꼭 가부좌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. 다만 뒤에 방석을 놓고 엉덩이 부분이 살짝 올라간 상태에서 청량구를 펴주시면 돼요. 그리고 편안하게 손은 무릎에, 되도록이면 몸 가까이에 놔주시고요. 그리고 편안한 상태로 눈을 감아봅니다. 그리고 먼저 호흡 명상을 할 텐데요. 처음에는 깊은 호흡으로 몸을 이완시켜 보겠습니다. 먼저 숨을 깊게 들이쉬고 입을 열어서 후. 한 번 더 깊게 들이쉬고 머리 위에까지 숨이 충분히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입을 열어서 후. 한 번 더 깊게 들이쉬고 발끝까지 숨을 내쉰다 생각하고 후. 좋아요. 깊은 호흡을 한 후에는 평상시에 내가 쉬던 나의 몸에 가장 적합한 시간으로 호흡을 하는 나의 호흡을 그대로 해줍니다. 나의 호흡, 내가 살아있다는 지금 이 순간, 숨이 내 안으로 들어와서 내 안에서 흐르는 호흡을 느껴봅니다. 숨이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내 생명의